언제 어디서나 낚시 가능 휴대용 초경량 낚싯대. 블루 인쇼어 낚싯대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해안 방파제에서의 배스 낚시를 위해 디자인된 이 로드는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랜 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덜해요. 빠른 액션 덕분에 찌름 감도가 아주 뛰어나고 2섹션으로 되어 있어 휴대성 또한 훌륭하답니다. 바닷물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라이트 모델이라 여름철 바다 낚시를 즐기기에 완벽해요. 전반적으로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워서 낚시 애호가라면 꼭 시도해보길 추천드려요. LEYDUN ZORO 초경량 낚싯대를 사용해보니 정말 가벼워서 낚시하는 내내 편안했어요. 티타늄 팁 덕분에 내구성도 뛰어나고 민감한 액션으로 오징어와 문어를 잡는 재미가 솔솔했답니다. 145cm의 길이도 적당해서 캐스팅할 때 아주 유용했어요. 탄소 소재로 제작되어 강한 내구성과 가벼움이 잘 조화를 이루네요. 낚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하고 싶어요. 이젠 낚시가 더 즐거워질 것 같아요. BIUTIFU 여행자 스피닝 캐스팅 낚싯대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탄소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서 어떤 환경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4개의 조인트 덕분에 휴대가 간편하고 다양한 길이 옵션으로 개인 취향에 맞출 수 있어요. 빠른 액션으로 민첩한 캐스팅이 가능해 낚시의 재미를 더해준답니다. 여행을 자주 다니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이에요. 특히 바위 낚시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일 것 같아요.